그 사람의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유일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돌려주는 겁니다. 돌려주는 유일한 방법은 네, 안녕하세요. 정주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눈과 귀와 입으로 그 사람들을 무례한 말을 무찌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제가 일만 권의 책을 통해서 획득한 스킬이니까 여러분들은 꼭 들어보시고 삶에서 적용할 수 있게끔 제가 완전히 퍼먹여 드릴게요. 자, 저는 일단 제가 쓴 책 레이저 안에서 눈동자를 통해서 레이저가 쏟아 나오는 것처럼 그 사람들한테 정확하게 받아치는 과정, 우리만의 내공을 키워서 그 사람의 내공을 갖다가 찔러버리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소화를 시켜드릴게요. 첫 번째, 이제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그 사람들은 작심을 하고 우리가 방심하고 있을 때 훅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심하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작심하고 뭔가가 탁 쳐버린 거예요. 말의 교통사고입니다. 우리 교통사고 나면 어떻게 되죠? 다시 일어나서 그 차를 쳐버릴 수가 있나요? 못 칩니다. 우리는 이미 그 차에 부딪혀서 마음의 피를 흘리고 있기 때문에 그 차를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만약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는 그 사람의 눈을 오 초 동안 쳐다보세요. 왠지 아세요? 이미 그 사람의 말에서 기대할 게 없어요. 뭐에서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무너진 표정이요. 그 사람은 그 표정을 봐요. 그랬는데 여러분의 표정에서 눈이 정확하게 그 사람을 향하고 있어요. 흔들리지 않아. 나는 무너지지 않아. 그 무례한 사람이 오 초 동안에 그 기대한 반응이 없으면 바로 깨갱합니다. 그 사람은 바로 튕겨요. 눈이 그 사람의 무례한 말을 받아쳐줄 수 있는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오 초 동안 그 사람을 쳐다보고 있으면 그 사람이 움찔거리는 거예요. 왜? 여기에 있던 말이 이렇게 들어와서 자기 말이 이렇게 비춰지고 있는 거거든요. 눈과 눈이 거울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눈으로 돌려주고 나면은 그 사람은 더 이상 이제 무례한 말들이 줄어들 겁니다. 무례한 말에 대해서 힘을 잃게 돼요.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여러분이 무조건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눈 다음에 입이죠. 왜 그 사람이 우리한테 이렇게 무례한 말을 했을까요? 입에서 나온 겁니다. 입이 왜 그게 나왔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우리가 이십 대 때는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만 압니다. 진짜예요. 삼십 대에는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알아요. 사십 대는 사십 퍼센트, 오십 대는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대가 돼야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누군가를 이야기할 때 절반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십 대 때는 우리가 사실 보는 거는 그 사람의 학교가 어딘지 그 정도밖에 보일 수가 없어요. 그걸로 해서 아, 얘가 십 대 때 공부를 얼마나 했겠구나. 그럼 삼십 대 때는 이제 그 사람의 학교, 기업 어디 다녀요? 월세야? 자가야? 전세야? <laughs> 익숙하시죠? 그걸 이제 물어보면서 이 사람이 정보를 쌓습니다. 그걸 가지고 아, 삼전 다니구나. 어, 자가예요. 아, 잘 살았네. 아, 학교도 잘 알아. 어, 그 사람 정말 훌륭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사람이 정말 그렇게 훌륭할까요? 여러분, 아니라는 거를 많은 시간 뒤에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렇게 보여주는 라벨이 그 사람을 판단하기에는 굉장한 오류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사십 대가 되면은요, 이제 여러분의 아이가 자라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가 뭐 공부를 잘한다거나 그걸 가지고 부모가 이렇게 훌륭하게 살다 보니까 애가 잘 크구나, 이걸 이제 가산점을 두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 오십 대가 되면은요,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제 다 끝났거든요. 애들도 다 자라버리고 뭐 그 옛날에 좋은 학교 나왔던 거, 그 옛날에 좋은 기업 나왔던 거 이제 다 나가야 됩니다. 이제 그게 다 필요 없어져요. 그때쯤에 우리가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절반이 이제 제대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 앞에 있는 것들을 다 치우고 나서야 우리가 그 사람을 보게 돼요. 그게 이제 오십 대입니다.
근데 오십 대 때에도 오십 퍼센트밖에 몰라요. 이제 우리가 그 사람을 알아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럼 육십 대 때는 어떨까요? 저희 어머니가 이제 육십 대인데 저한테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내 친구가 있는데 야, 내 진짜 걔 그런 모습 있는 거 처음 알았다. 육십 대가 돼도 정말 그 사람의 몰랐던 사십 퍼센트 때문에 깜짝 놀랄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그 사람을 잘 몰라요. 어떤 사람이든요. 그리고 칠십 대, 팔십 대, 팔십 대 때인 할머니께서 얼마 전에 자기 친구분과 굉장히 싸우셨어요. 그러고 나서 야, 내가 이 평생을 알고 지냈는데 잘못 알고 지냈다. 그 사람이 이십 퍼센트 때문에 굉장히 놀랬던 거죠. 여러분의 나이가 지금 몇 살이신가요? 저는 이제 삼십 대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누군가를 평가를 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보는 대략 삼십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여러분이 이십 대면은요, 그 사람이 이십 퍼센트밖에 몰라요. 그 사람이 삼십 대 때 얼마나 발전할 수 있는지, 얼마나 열심히 해가지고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은 하나도 모른 채로 그 사람을 마음대로 평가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요, 여러분의 입이 무례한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의 존중이 담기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모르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안 하게 됩니다. 이거는 저도 그걸 체화하고 나니까 무례한 말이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딱 없어졌어요. 여러분도 그걸 깨달으시면 되고, 그러면은 만약에 누군가 저희한테 무례한 말을 했어요. 여러분이 이십 대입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에 대해서 다 알고 얘기했을까요? 아니요. 그 사람은 여러분의 이십 퍼센트밖에 모른 채로 이야기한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무례한 사람에 대한 무례한 말에 대한 신호들을 권위를 부숴야 돼요. 여러분들 걸러 들으시면 돼요. 여러분의 칠십 퍼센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데 왜 그 사람들이 마음대로 얘기하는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그렇게 아파하세요? 알고 나면은요, 무례한 말의 권위가 사라집니다. 결국 그 사람의 백 퍼센트는요, 그 사람밖에 몰라요. 이건 정말 무서운 사실입니다. 평생을 알고 지냈던 저희 어머니 아버지조차도 어머니가 살아왔던 길, 그 역사는 어머니밖에 몰라요. 여러분의 친구도 그 친구만이 백 퍼센트 자신의 가능성을 압니다. 그리고 그 친구도 자신의 백 퍼센트의 가능성을 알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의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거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나면은, 그러고 나면 우리가 더 이상 그 사람한테 무례한 말을 할 이유가 사라지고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무례한 말을 했던 그 어떠한 권위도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여러분의 백 퍼센트를 발견하는 과정이에요. 남들의 백 퍼센트의 말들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바로 입에 대한 권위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귀입니다. 귀가 무례한 말을 들을 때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 우리의 말을 백 퍼센트 듣는 사람 누굴까요? 엄마입니다. 엄마는요, 그냥 우리가 정말 아무렇게나 막 아무 말 대잔치 막 이렇게 얘기를 해도 우리의 감정까지 알아요. 자, 그리고 팔십 퍼센트는 누굴까요? 팔십 퍼센트는 우리의 정말 절친입니다. 우리의 정말 거의 완전 죽마고우 친구들은요, 팔십 퍼센트를 우리의 말을 들어요. 근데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사실 친구들도 좀 딴 생각하면서 들어요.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에 보면 아실 거예요. 육십 퍼센트가 여러분하고 사회생활 좀 친해진 동료들입니다. 오십 퍼센트만 사실 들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이 뭔가 좀 특별해 보여서 십 퍼센트 더 들어주니까 육십 퍼센트인 거예요. 그러면 사십 퍼센트는 누굴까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요, 뭐를 생각하시는지 아세요? 육십 퍼센트는 너가 해야 돼 하면서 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퍼센트는 뭘까요?
이십 퍼센트는 여러분이 사회생활 하면 여러분의 말이 이십 퍼센트밖에 전달이 안 돼요. 왠지 아세요? 이십 퍼센트 안에 여러분이 해야 될 말들을 전부 다 사회에서는 결론을 내길 원해요. 그 이십 퍼센트 안에 용건이 뭐야? 요점이 뭐야? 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이십 퍼센트 안에 우리는 용건과 요점과 핵심 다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 말이 이십 퍼센트만 들리는 순간입니다. 영 퍼센트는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이에요. 바깥에만 신경 쓰는 게 백 퍼센트였던 터라 여러분의 말은 영 퍼센트밖에 안 듣는 겁니다. 여러분이 다시 뭔가를 해낼 수 있어. 다시 뭔가를 성공할 수 있어. 다시 일어설 거야 하는 말들이 들렸을 때 여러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셨나요? 아니, 듣지도 않죠. 그러면은 백 퍼센트로 듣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간단합니다. 여러분 삶이 백 년도 안 된다는 거를 깨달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백 년도 안 된다는 걸 깨닫고 나면은요, 여러분의 말이 백 퍼센트로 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남의 말을 백 퍼센트 신경 끄는 법도 간단해요. 그 사람도 결국 백 년도 못 산다는 걸 알면 됩니다. 여러분 다 그만그만한 인생이에요. 따지고 보면 다 도토리 키재기인데 제가 뭔데 저한테 무례한 말을 하는데 너 어차피 뭐 너나 나나 가는 건 비슷해. 그 백 년도 안 되는 말의 유통기한을 알고 나면은요, 그 사람의 모든 무례한 말들의 권위가 깨집니다. 쟤도 그냥 백 년 다 한 인생이야. 그렇게 생각을 해버리면요, 여러분들의 무례한 말들에 대해서 모든 신호를 갖다가 눈과 입과 귀를 통해서 완전히 봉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 레이저를 통해서 무례한 말들을 차단을 시키고 여러분의 안에 에너지를 가지고 레이저처럼 빛으로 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상대가 아무리 무례한 말을 해도요, 여러분의 눈빛이 레이저입니다. 아니, 너가 무슨 말을 하든 나는 내가 할 길이 정확해. 나는 내가 정확하게 가야 될 길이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나면요, 여러분한테 무례한 말을 하던 말들이 거울이라 했죠. 그 거울을 우리가 서로 마주보다가 상대가 오히려 튕겨나가요. 왜냐? 그 사람의 말은 그냥 반사돼버리고 내가 하는 말들이 이제 레이저처럼 쏴지거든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람들입니다. 세 가지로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눈입니다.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는 눈으로 침묵하고 쳐다보시면 됩니다. 침착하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입입니다. 여러분의 나이에서 퍼센트를 만드세요. 이십 대면 이십 퍼센트, 삼십 대면 삼십 퍼센트, 사십 대면 사십 퍼센트, 뭐 그 뒤로도 다 퍼센트 붙이면은 그 사람은 딱 그 정도만큼만 알고 여러분들한테 퍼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귀. 여러분이 들어야 되는 것들이 백 퍼센트 남의 말을 꺼야 할 때 그 깨달음은요, 그 사람도 결국 백 년도 못 산다는 거. 사실상 우리 말을 들어주는 것들은 이십 퍼센트예요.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의 말들은 이십 퍼센트 안에서 용건, 요점, 핵심을 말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상의 것들은 사실 듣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팔십 퍼센트들은 여러분들은 가볍게 쳐내버리면 됩니다. 오직 이십 퍼센트에만 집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들, 우리의 말을 가장 많이 들어주는 사람들이 누구였죠? 백 퍼센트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누구죠? 어머니. 그 다음에 이제 뭐 절친, 아버지, 친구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의 말들에 대해서 들어주는 우선순위를 정하고 나면요, 무례한 말을 하는 사람들의 우선순위는 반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한테도 이십 퍼센트만 들으시면 돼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들은 무례한 말이든 무슨 말이든 다 그 다음에 떠나 보내버리면 됩니다. 그 사람들의 용건과 핵심, 요점만 파악하고 그냥 끝내버리면 됩니다. 우리는 소중한 것들에게만 집중을 해야 되니까요. 그렇게 귀를 잘 보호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잘 지키시면요, 항상 무례한 사람들 앞에서 소화전으로 불을 꺼버리면 됩니다. 그 입에서 나오는 불을 언제든지 소화기를 가지고 쉽게 꺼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